대장동 수사 검사들은 장기 밀매범 남욱한테 윤석열 검찰의 대장동 수사 검사들이 내가 당신의 배를 갈라서 장기를 통째로 꺼낼 수도 있고 아니면 환부만 적절하게 오려낼 수도 있는데 당신 뭘 선택할래요?
응?
남욱한테 그랬다고요?
네, 이 말은 뭡니까? 내가 배를 갈라서 장기를 다 꺼내줄까 아니면 그 환부만 조금 도려내줄까? 선택해. 수사에 협조하지 않으면 너 다 완전히 아작낼 거야 라는 건데 지금도 하고 있어요. 지금 이 시각에도 하고 있는데 이 정진상 재판의 재판장이 누구냐? 이진관 부장판사입니다. 이진관 스타일 알잖아요.
어.
네.
어.
적극적으로 파, 그 판사가 개입해서 남욱에게 물어봐요.
그
여러 가지로.
아, 그래요? 아,
진술에 대해.
네.
다행이다. 그래도 이진관 판사가 해서.
그렇죠.
어,
그러네.
천만다행인데 예를 들면 수뇌부 같은 거 있잖아요.
어.
지난 우리가 판결문에서 수뇌부가 있어서 이 수뇌부는 정진상이고 이재명이야.
아, 성남시 수뇌부. 어.
국민의힘이 난리쳤잖아요.
어.
남욱이 조작된 거다.
아, 그 얘기 했어요?
나는 그런 사실을 유동규한테 들은 적도 없고 예전에 말한 적도 없다.
어. 어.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검찰의 공소장에 있는 단어예요. 그게.
네.
검찰이 만들어낸 거다. 뭐 요거부터 시작을 해서
음.